이곳에서 챔피언을 만날 예정입니다. 드디어 문이 열리고 그분이 나오! 아, 설마 이분이 챔피언?
색조 화장.
민준과 종현도 당황한 듯합니다.
올라가시는 분인가?
아, 정말 나이가 좀 연세가 있으신 것 같은데. 레슬링을 한다고?
와.
Hola.
올라.
네.
Hola, hola, ¿cómo están?
네. 반갑습니다.
Hola.
예.
Hola.
예. 어머니 혹시 어머님도 레슬링 하시는 겁니까?
Sí, soy luchadora, Silvina la Poderosa.
아하. 아.
아, 이걸 입고 한다고요?
Luchamos así, solo nos sacamos la manta, las joyas y el sombrero.
네.
Después ahí luchamos. Soy la campeona, Silvina la Poderosa.
와, 와.
와. 아니, 어쩐지 금빛이더라고.
예, 그러니까.
근데 이 복장으로 레슬링을 한다는 게 상상이 안 갑니다. 이게 여기가 이렇게, 와.
아, 겹겹이 돼 있구나. 와, 이 발 들어 올리기도 힘들겠는데?
그러니까.
3, 4.
Cuatro.
와.
Con estas 5.
예, 아, cinco.
Siempre han usado mis abuelos, mi abuela, mi bisabuela, mi mami, siempre ha usado la pollera. Por eso orgullosa de usar la pollera.
뭔가 레슬링 하면 좀 타이트한 옷, 막 이렇게 활동성 좋은 옷을 입고 하는 그 장면만 머릿속에 있는데, 이거는 뭔가 좀 몸을 움직이기 힘들 것 같아서.
No, deja tu mochila.
근데 우리도 질 수도
어?
Deja tu mochila.
아, 가발을 벗으라고요? 갑자기?
가방 왜 벗지?
어.
Tranquilito, tranquilo.
어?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야, 들렸어!
우와!
야! 나를 너무 쉽게 들어.
어이구. 저 좀 무겁습니다. 우야, 우야, 우와!
우와!
<laughs>
순식간에 참 쉬운 남자가 돼버린 강철 여행자.
와.
와, 예.
부끄러웠어요.
이야, 손목이 저보다 굵습니다.
뭔가, 와.
보십시오. 여기, 요렇게.
와. 뼈야, 뼈.
이렇게.
아.
웬만하면 이렇게 들리지 않을 텐데.
아니, 저 방금 약간 땅에서 쑥 뽑히는 느낌이었어요. 너무,
남자가 남자 들어도 힘든데.
너무 가볍게 들어버리시는데?
일단 힘으로 압도한 챔피언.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실력 한번 볼까요?
몸 푸는 게 예사롭지 않으신데? 와.
사각의 링 안에서 그녀를 대적하기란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그때 또 다른 촐리타 선수가 등장합니다.
와.
이야, 가볍다, 몸이.
점프 한 방에 그냥.
내가 다 긴장되는데?
오.
이야.
아.
우와.
우와. 와.
어이야.
아유.
어이야.
보고도 믿기지 않는 날렵한 몸놀림과 파워.
와.
어이야. 어이야.
와.
어이야.
와.
어이야.
숨차, 숨차, 숨차. 와.
지켜보던 종현이 무모한 도전을 합니다.
저희도 좀 알려주십시오. 우리도. 저희도 좀 알려주세요. 예.
¿Quieres subir?
예.
Suban.
오케이. 야, 이거 올라오는 것도 힘들다. 야.
아니, 근데 바닥이 뭐 꿀렁꿀렁한데.
와, 고산 페널티가 있어, 지금. 치마 입어서 치마 입어서.
뭐 이 정도쯤이야. 둘 다 가볍게 성공! 둘의 실력을 보고 뭔가를 의논하는 선수와 코치들. 그리고
¿Eso será que puede hacer él? ¿Uno de ellos?
갑자기 난이도가 훅 올라갔습니다. 과연 가능할까요?
아, 알 것 같다.
다들 기대하는 눈빛입니다. 이제부턴 진짜 고급 기술 들어갑니다. 하라면 합니다. 일단 몇 번의 연습을 거치고 멋지게 성공! 어떤 동작이든 제법 잘 따라하는 민준과 종현. 둘의 예상 밖 실력에 챔피언도 인정하는 눈치인데요. 그녀가 놀라운 제안을 합니다.
¿Están bien? Uno que no sabe, entra a la lucha, no sabe y lo van a lastimar. Se puede romper hasta el pie, sacarse un hombro, todo eso. Por eso es constante entrenamiento para este deporte. Entrenamos un poco más, suben al escenario.
저희가?
예.
저희가요?
예?
<laughs> 저희가요? <laughs>
일이 커졌습니다.
저희가 올라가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을 것 같은데.
Pero para eso estamos, para entrenarlos, enseñarles.
뜻깊다, 이거 진짜. 야, 이거 언제 또 이렇게 올라가 보겠습니까?
와. 아.
그라시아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연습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예.